북한군이 자랑하는 최신 깡통전차 M2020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북한의 짭브람스 M2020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북한의 전차라고 하면 소련의 T-62를 복제하고 개량해서 나온 천마호가 떠오릅니다. 원본이 되는 T-62는 제식명에서 알 수 있듯 1960년대부터 현역으로 노인학대의 정석이라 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이런 T-62와 비슷한 전차로는 M48 패튼이 있습니다. T-62는 미국과 소련이 경쟁하던 시절에 만든 전차라 그 수만 2만 대가 넘다 보니 죽지 않고 살아남아 우크라이나 전쟁에도 등장했는데요. 이런 T-62를 복제하고 개량한 천마호는 북한이 1000대 이상 보유한 명실상부한 주력 전차지만 실제로는 1980년대에 나온 우리군 K1의 상대도 되지 못하죠. 천마호는 실전에서 굴리기는커녕 굴러가는 게 신기하지만 의외로 1981년 이란 이라크 전쟁에서 실전을 치른 전적이 있습니다. 당시 이란은 자기네 전차가 폭죽처럼 터져나가자 북한에 천마호를 수출해달라 했고, 그렇게 1982년에서 1985년 사이에 150대의 천마호가 이란으로 건너가 실전을 치렀습니다. 천마호는 쓰다 버려질 것 같았지만 의외로 이라크 전차들을 터뜨리며 다니는 믿기 어려운 활약을 보였는데요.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중동에서 싸움만 벌어지면 천마호가 나타나기도 하죠. 천마호보다 좋은 전차는 세상에 널렸지만 북한은 핵핵거리다 국제사회로부터 고립돼서 제대로 된 무기를 수입할 여건이 안 되는 탓에 천마호를 그냥 오래 써야 했습니다. 그래서 천마호는 원형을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개량돼서 2세대에서 2.5세대로 진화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하지만 그런데도 천마호 따위로는 우리 군의 K1을 상대할 수 없다 보니 북한은 새로운 전차를 개발했는데요. 그 결과물이 바로 이번 주인공인 M2020으로, M2020은 아직 정식 명칭이 밝혀지지 않아서 임시로 부르는 명칭입니다. 이런 M2020은 숫자에서 알 수 있듯 2020년 10월 10일 열병식에서 처음 공개되어 업계의 주목을 받은 전차인데요. 북한이 항상 하던 것처럼 노인학대 전차에 껍데기만 새 것을 씌운 거 아닌가 했지만 전문가들이 외형을 분석한 결과 그렇지 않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북한의 기술로는 새로운 전차를 만드는 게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라 M2020의 원본이 뭔지 말이 많았는데요. 미국의 M1A1을 역설계했다는 주장도 있지만 그랬다가는 미국이 북한을 가만히 내버려뒀을 리 없죠. 개발 비화를 이야기하자면 걸프전에서 M1A1이 T-72를 쓸어버리는 걸 본 김정일이 놀라 새로운 전차를 만들라고 지시한 것이라 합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M1A1이 아니라 언뜻 보면 비슷하게 생긴 이란의 줄피카르나 중국의 90식이 원본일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실제로 북한은 이란과 대놓고 협력하고 중국과 이해관계로 얽혀있는 만큼 이쪽이 더 신빙성 있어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원본이 확실하지 않은 북한의 새로운 깡통전차가 어떤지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M2020은 전장 7에서 7.5m에 전폭 3.5에서 3.6m, 전고 불명이며 중량 48에서 52톤에 승무원은 4명이고 무장 115mm 혹은 125mm 활강포에 유탄 발사기, 7.62mm 공축기관총, 대전차 미사일이며 최대 속도 불명의 항속거리도 불명입니다. 뭐 제원에서 제대로 밝혀진 게 없지만 엔진은 V55나 V12 엔진으로 예상돼서 출력은 750에서 1300마력으로 예상되는데요. 이건 뭐 출력이 천마호와 비슷하다는 얘기로 K1이 1200마력이라는 걸 고려하면 1980년대 수준의 출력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뭐 그래도 1960년대 수준에서 머물다가 1980년대 수준까지 올라온 건 무시할 수 없는 성과입니다. 공격력은 만약 러시아나 중국이 북한의 최신 물자를 지원해줬다고 가정하면 러시아나 중국이 쓰는 탄의 90% 정도 쓸 수 있는 만큼 나쁘지 않은데요. 이러면 우리나라 전차에는 위협적이지만 K2 앞에서는 불장난에 불과하죠. M2020의 성능은 단순 비교로 패튼 K1과 비슷한 수준이고 K1A1, K1A2, K2보다는 열세이며 우리 군이 보유한 T-86와는 비등비등합니다. 북한이 M2020의 자세한 성능을 숨기고 있어서 정확한 방어력은 알 수 없지만 천마호와 달리 반응 장갑이 없는 걸로 보아 전면 장갑이 업그레이드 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2023년 7월 27일 열병식에서 M2020은 반응장갑을 달고 나왔고 능동 방호체계까지 공개했는데요. 능동 방호체계는 차량을 향해 날아오는 로켓이나 미사일을 교란하거나 격추하는 방어체계로 북한의 기술로는 만들 수 없는 장비죠. 그래서 북한의 능동 방호체계는 세계 최초로 배치됐다가 문제가 많아서 버려진 소련의 드로즈드와 비슷하다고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는 말처럼 북한을 마냥 무시할 수는 없는데요. 북한은 러시아와 손잡기 전까진 러시아 방산업체를 해킹해왔고 그 과정에서 러시아의 기술을 습득했죠. 그래서 북한의 능동 방호체계는 러시아의 최신 전차 T-14에나 쓰이는 아프가니트의 복제품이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이렇듯 M2020의 전체적인 성능은 1980년대에 나온 3세대 전차 수준으로 북한이 우리나라로 넘어올 수만 있다면 우리 군의 실질적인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M2020의 승무원은 3명이었다가 4명이었다가 해서 자동장전 장치를 탑재한 건 아닐까 싶은데요. 만약 자동장전 장치가 있다고 한다면 승무원 중 탄약수가 빠져도 되죠. 그런데 북한이 공개한 땅크 대항훈련에서 M2020의 승무원은 4명으로 이 중에 탄약수가 포함된 것으로 보아 자동장전 장치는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M2020은 북한이 자랑하는 최신 전차지만 아직 밝혀진 것이 별로 없어서 섣불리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확실한 건 적어도 3세대는 되는 전차를 북한이 양산하기 시작했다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북한이 기술과 경험을 축적하는 것은 우리나라로서 결코 좋은 일이 아닌데요. 여기에 이란, 중국, 러시아 중 어느 나라의 입김이 들어갔는지 확실하지 않지만 북한이 강해지는 걸 그냥 두고 보긴 속이 쓰리죠. 북한의 자랑 M2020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
용맹이 화신들이 한 번 구르면.